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U는 규격 상한이고 L은 규격 하한이다. 어, 시그마 W는 군내 변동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정 능력비, 이거는 우리가 디피라고 얘기를 하죠. 디피인데 이거는 씨피분의 일, 이걸 갖다 우리가 디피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공정 능력비가 클수록 공정 능력이 좋다. 그렇지는 않죠. 공정의 씨피가 좋아야 되는 거니까 씨피가 좋을수록 공정이 좋은데 디피는 씨피분의 일이니까 당연히 이거는 디피 값이 높을수록 공정 능력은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정 능력이 좋아지는 게 아니죠. 두 번째, 현실적인 면에서 실현 가능한 능력을 정적이 아니고 이건 동적입니다. 동적 공정 능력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규격 어, 상한 규격만 있는 경우가 있겠죠. 상한 규격만 있는 경우 어, 상한 공정 능력 지수는 어, 상한만 있으니까 우리가 물론 이제 여기에서는 어, 상한만 있는데 유 마이너스 엘이 아니죠. 하한은 없잖아, 그죠? 그러면 상한만 있으니까 이게 상한만 있을 적에는 똑같이 우리가 여기에서 구할 수가 있는데 요거는 상한과 하한이 같이 주어져 있을 때고 상한만 주어져 있다라면 에스유 마이너스 X바 평균이 돼야 되겠죠. 평균이 돼야 될 겁니다. 그리고 이게 반이기 때문에 육 시그마가 아니고 삼 시그마 이렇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규격만 주어져 있는 경우에는, 하한만 주어져 있는 경우에는 이것도 한쪽이죠. 그러면 한이 있으니까 여기에서는 X바 마이너스 아래쪽이니까 에스엘 이렇게 되겠죠. 나누기 뭐 삼 시그마. 시그마는 여기에서 W라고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똑같죠. 그렇게 되어 있다. 그래서 답은 사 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팔십구 번에 보면 국가 규격의 연결이 잘못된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독일 이렇게 해서 독일은 우리가 엔에프는 뭡니까? 엔에프는 프랑스지, 프랑스. 엔에프 이렇게 돼 있잖아. 그죠? 엔에프는 우리가 프랑스를 나타내는 거고, 프랑스. 독일 같은 경우에는 뭡니까? 딘이지, 딘. 디아이엔. 딘. 이게 독일이잖아. 그죠? 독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국은 비에스고 중국은 지비, 그리고 미국은 안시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 답은 일 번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구십 번 같은 경우에는 보면 motivation, 동기부여를 얘기하는 겁니다.